가족에게 충고하거나 지적하면 반드시 멀어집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가장 사랑하지만 가장 상처받기 쉬운 관계 가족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특히 많은 사람들이 놓치고 있는 사실 하나. 바로 가족에게 충고하거나 지적하면 반드시 멀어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이유와 심리적 배경, 그리고 가족 간에도 상처 없이 소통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까지 함께 나누겠습니다.
1. 왜 가족에게 충고하면 멀어질까? 가족은 가장 편한 존재이지만 동시에 가장 민감한 존재입니다. 낯선 사람에게는 쉽게 넘길 수 있는 말도 가족에게 들으면 깊은 상처가 되죠. 이유는 가족은 나를 완전히 이해해야 한다는 기대가 큼. 그래서 충고나 지적이 나오면 날 몰라준다는 감정이 생김. 또한 가족 간의 지적은 관계 자체에 금이 가는 느낌을 줍니다. 결국 충고는 사랑해서 한 말이어도 듣는 사람에겐 무시당하고 있다는 신호로 전달됩니다. 2. 충고는 왜 위험한가? 많은 부모님, 형제, 배우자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잘 되라고 하는 말이야. 나는 내 편이니까 말하는 거야. 하지만 실제로는 상대는 고마워하지 않고 오히려 거리를 두고 감정적으로 방어적인 태도를 보이게 됩니다. 그 이유는 충고는 상대가 부족하다는 전제 위에서 이루어지기 때문. 특히 가까운 관계일수록 자존심이 더 상합니다. 즉, 충고는 사랑의 언어처럼 보여도 현실에서는 지적으로 받아들여집니다. 3. 가족관계의 3대 착각. 1. 가족은 뭐든 말해도 괜찮다. 가장 큰 오해입니다. 오히려 가족일수록 말이 더 신중해야 합니다. 이 내가 더 잘 아니까 조언해주는 거다. 알면 알수록 말보다 행동과 믿음으로 보여줘야 합니다. 3. 가족이니까 받아들일 거야. 관계는 강요가 아닌 공감과 타이밍에서 유지됩니다. 4. 가족에게 하고 싶은 말, 어떻게 전달할까? 직접 말하기보다 더 효과적인 방법들이 있습니다. 1. 경험 공유. 나도 그런 시기가 있었어. 난 이렇게 했더니 좀 나아졌어. 조언 대신 내 이야기로 상대를 이해시키기. 2. 선택권 주기. 이건 내 생각인데 내가 판단했으면 좋겠어. 말은 하되 강요 없이 선택하게 만들기. 3. 공감 먼저. 그럴 수도 있겠다. 나라도 힘들었을 것 같아. 문제 해결보다 마음에 먼저 다가가기. 5. 지적이 아닌 신뢰를 쌓는 관계 만들기. 가족은 충고로 바뀌지 않습니다. 가족은 신뢰와 기다림으로 변화합니다. 관계는 이렇게 좋아집니다. 말하지 않아도 믿을 수 있는 사람. 조언보다 함께 있는 시간으로 지지를 느끼는 관계.
조용히 응원하는 존재가 되고 말보다 행동으로 사랑을 보여주는 것이 가족을 지키는 가장 강한 힘입니다.
마무리하며 가족에게 충고하거나 지적하면 반드시 멀어집니다. 이 말은 너무 냉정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 가족을 지키고 싶다면 충고 대신 신뢰를 선택해야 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조용히 기다리고 묵묵히 곁에 있고 말보다 마음을 주는 사람. 그게 진짜 가족을 위한 태도 아닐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